짜잔! 안녕 친구들, 나는 로션 친구야. 너희들 겨울에 손을 촉촉하게 해주지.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지구의 여러 모습에 대해서 달과 함께 살펴봤는데 기억나니? 달과 지구의 모형을 만들면서 어떻게 차이점이 있는지 너희들 확인해봤지? 오늘은 소중한 이런 지구를 어떻게 보존해야 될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자. 안녕. 자, 친구들, 어, 지난 시간에 금방 얘기했듯이 지구와 달을 모형으로 한번 비교해 봤었어요. 자, 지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자, 어, 야, 선생님 수업 시작과 동시에 쌤이 조금 빨랐네. 자, 진짜 시작해 봅시다. 이렇게 소중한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이 노력을 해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소중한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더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자, 교과서 백십이 쪽 볼까요? 자, 소중한 지구 보존하기. 여러분들 여기 첫 번째 사진이 나와 있는데 뭐라고 써 있어요? 쉬어라 지구야. 어, 지구, 지구 보고 쉬래요. 어, 쉬는 거는 언제 쉬어요? 우리 계속 누워있고 이런 사람한테 자, 좀 쉬어라 이렇게 얘기하나요? 아니죠. 열심히 뭐 운동을 하든지 열심히 일을 하든지 이런 사람한테 잠깐만 쉬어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 그럼 지구는 지구 보고 쉬어라 하는 얘기는 지구가 지금 여태까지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너무 뭔가 열심히 한 거예요. 아니면 너무 뭔가 힘든 거예요. 그쵸? 왜 그런지 여기 자세히 보면 이 작은 글씨에 지구의 날 퍼레이드 사월 이십이일은 지구의 날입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옆에 글 속에 한번 볼게요. 지구의 날이라는 단어 찾으셨나요? 네, 지구의 날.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각자의 생일이 있는 것처럼 지구도 지구의 날이 있어요. 지구가 태어난 날은 아니고요. 지구를 어, 환경오염에서 보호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모여서 이런 날을 만들었대요. 자, 언제냐? 언제래요? 네, 얼마 전에 우리 지났죠. 사월 이십이일. 여러분들 티비에서 나온 거 본 적이 혹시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불고기 행사라든지 여러 가지 했었거든요. 자, 사월 이십이일, 예, 지구의 날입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 이건 전 세계적인 행사거든요. 전 세계 사람들이 이렇게 참여해서 환경오염에 대해서 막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아, 지구를 보존해야겠다 하고 이렇게 이제 의견을 모으는 이유는 뭘까요?
맞아요. 그만큼 지금 지구가 굉장히 환경오염에 시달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만큼 세계적으로 커다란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같이 힘을 합쳐서 어, 노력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만든 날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환경과 관련된 기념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선생님이 몇 가지 더 찾아봤는데 한번 보실래요? 잘 보셨나요? 어, 여러분들 지구의 날. 자, 올해가 지구의 날이 오십 주년이래요. 지구의 날을 만든 지가 오십 년이 됐대요. 그쵸? 그거 말고도 세계 물의 날 보셨죠? 그 다음에 바다의 날, 뭐 환경의 날, 여러 가지 날들이 있습니다. 우리, 어, 지금 가장 가까운 그 환경오염과 관련된 기념일 중에서 지금 오월 이십이일에는 세계 생물종 다양성 보존의 날이라는 날이 있어요. 좀 말이 어렵죠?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계 여러 가지 동물이나 식물들이 많이 있는데 사람들이 환경을 오염시키면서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멸종이 됐어요. 더 이상 지구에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라져가는 동식물들을 다양하게 보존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만든 날이래요. 바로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이렇게 많은 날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지켜야 될 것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또, 또 다른 말은 그만큼 우리가 지구한테 잘못한 게 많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이 뭔가 대단하고 거창한 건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자꾸 생각하면서 실천하게 되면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실천하다 보면 우리 지구가 나아지지 않을까요? 네, 그런 의미에서 한번 요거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해요. 자, 함께 생각해 보기 보겠습니다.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을 이야기해 봅시다. 자, 지구에는 여러 가지 음, 뭐 형태라든지 장소가 있죠. 예를 들어서 땅도 있고요. 또 물도 있고요. 그죠? 지구에는 어떤 게 있냐? 땅도 있고 물도 있고 또 물 중에서 또 큰 바다도 있고요. 여러 가지 위치에 이런 곳들이 많아요. 그죠? 또 있을까요? 땅, 물, 바다, 뭐 물이나 바다나 똑같지만 그 다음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렇지, 우리 공기에 대해서, 지구의 공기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한시라도 없으면 어, 조금이라도 없으면 살 수가 없는 가장 중요한 것들. 자, 그러면 이렇게 지구에 있는 요 모든 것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의논하고 있어요. 지구를 보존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땅을 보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볼까? 물을 보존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는 건 어때? 공기를 보존하는 방법도 생각해 보자. 자, 선생님이 옆에다가 써놨던 거 여기 친구들이 다 얘기했는데 보이시죠? 땅, 물, 그쵸? 바다 포함해서 공기. 자, 어떻게 이것들을 보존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땅은 어떻게 보존할까요? 땅. 땅이 더러워지고 오염된 물질이 가지 않게 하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음, 예를 들어서 뭐 땅, 뭐 여러분들 길거리를 가다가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다든지, 그쵸? 함부로 음식 쓰레기나 이런 것들을 땅에다가 부어서 버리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도 방법으로 할 수 있겠죠. 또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음, 땅을 잘 그 좋게 만드는 것들을 우리가 잘 키우면 돼요. 예를 들어서 식물, 그쵸? 식물, 그 다음에 땅 속에 사는 동물들 중에서 땅을 정화시키는 동물들이 있거든요. 자, 그런 애들이 잘 자랄 수 있게 우리가 보호해주면 돼요. 그죠? 식물도 많이 심고 잘 가꾸고 여러 가지 일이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그런 식물이 잘 자라는 걸 보존하고, 우리 얼마 전에 산불도 많이 났었는데 산불이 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도, 지켜주는 것도, 그것도 땅을 보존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요? 자, 물은 어때요? 물. 어, 물 오염시키지 않는 거. 물을 보존하는 것. 그렇죠. 물에다가 오염물질을 버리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물이 잘 흐를 수 있게 도와주고, 또 물속에서 살고 있는 동물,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게 그렇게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물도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물 없이 살 수 없으니까. 또 공기는 어때요? 어, 우리 요즘에 예전에 선생님 어렸을 때는 그런 적이 정말 없었는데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날씨가 좋아도 바깥에 나가서 놀지 못하는 날이 있잖아요. 무엇 때문이죠? 어, 미세먼지, 뭐 황사 이런 것들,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생기지 않도록 지키는 것, 그게 공기를 보존하는 방법 중에 하나겠죠. 우리가, 우리는 뭐 지금 여러분들이 할 수는 없지만 어, 공장에서 나오는 뭐 어, 유해한 물질이라든지 매연이라든지 이런 걸 정화장치를 한다든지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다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 자동차에서는 매연이 나오거든요. 공기를 오염시키는 매연이 나오는데 그거를 어, 덜 타고 그 다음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이런 것들도 공기를 보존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우리 그러면 그렇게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교과서 십삼 쪽에 보면 선생님이랑 지금 금방 이야기 나눴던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표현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선생님 이야기만 듣고 그냥 귀, 귀로 흘려들으면 안 되니까. 자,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일을 자, 만들어 보자. 우리는 모든 별로 표현이라 했는데 여러분들은 모든 별로 표현을 못하니까 자, 요거를 만들어서 자, 사진으로 선생님한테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시기 바래요. 우리 예전에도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낸 적 있었죠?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첫 번째, 지구의 땅, 물, 공기 중에서 보존하고 싶은 걸 셋 중에서 하나만 골라요. 그쵸? 선택하고 그것을 이제 표현하면 돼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보존하려면 어떤 일을 실천해야 될까? 실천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걸 어디다 가느냐? 어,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선생님은 오늘은 어, 극장책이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그래요. 극장책이라는 걸 만드는 것을 이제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그럼 교과서는 여기까지 하고 극장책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여러분들 뭐 집에 있는 종이, 에이포 용지가 이제 적당한데 이제 에이포 용지가 없다면 공책 한 장을 이렇게 아니면 종합장 한 장을 정리해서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자, 어떻게 만들지 먼저 볼게요. 자, 가위를 준비하시고 여러 가지 펜들도 준비하시고요. 자, 그러면 요거를 먼저 반으로 접습니다. 자, 반으로 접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다시 펼쳐서 요거를 가로로 다시 접어요. 자, 이렇게 접고 접은 상태에서 한 번 더 접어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금이 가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돼 있는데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좀 잘 보이게 이 선을 어, 이렇게 그어 놓을게요. 자, 가운데에 한번 접었죠. 이게 접은 선이에요. 자, 접고 나서 펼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로 한번 또 접었어요. 이렇게 세로로 한번 더 접었죠. 자, 보이시죠? 어, 이렇게 접었어요. 자, 그래서 다시 펼쳤어요. 자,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한 번 더 접었어요. 그죠? 한 번 더 접었어요. 자, 접어서 다시 펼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이렇게 반으로 접힌 상태에서 선을 선생님이 하나 그을 거예요. 자, 어떻게 긋느냐? 여기 만나는 요 선 있죠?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중에서 가운데 있죠? 여기를 둥그렇게 선을 그어요. 자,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자, 지금 반으로 접힌 상태예요. 이 부분을 함께 가위로 이렇게 자릅니다. 자, 여기까지만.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쭉 펼치세요. 자, 쭉 펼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어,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 자, 다시요. 자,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 자, 그러면 위에 둥근 부분이 남아있고 나머지는 반으로 딱 접히죠. 자, 그 상태에서 여기가 조금 벌어지는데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접고 양쪽에 있는 요 팔처럼 생긴 부분을 앞쪽으로 접으시면 돼요. 이렇게 접어서 좀 어, 모양이 잡히도록 좀 꾹꾹 눌러줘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극장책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이 이렇게 돼 있으면 선생님이 이렇게 보여주는데 실제로는 책상에 올려놓으면 이렇게 세워질 수가 있어요. 튼튼하게. 자, 그럼 여기다가 뭘 적느냐. 자, 맨 위에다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주제를 적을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이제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 자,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 지금 우리가 실천을 쓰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실천할 수 있는 일. 자, 뭐 이렇게 제목을 쓰고요. 또 여러분들이 좀 더 꾸민다면 여기다가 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구 모양을 한번 그려볼까요? 지구 모양. 자, 이렇게 하고 어, 여러분들이 사인펜이나 색연필 같은 거를 활용해서 좀 이렇게 그리셔도 돼요. 우리 지구의 모양 할 때 여러 가지 색깔이 있던 거 기억나죠? 어, 뭐 초록색도 있었고요. 자, 선생님 지구를 한번 그려볼게요. 뭐 이렇게. 선생님 지금 잘 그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뭐 이렇게. 자, 이렇게 있고요. 또 바다도 있었잖아요. 바다는 무슨 색깔이었죠? 어, 파란색. 어, 이러면 조금 지구처럼 보이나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자, 우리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지구를 보존하자 이런 의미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극장책은 이렇게 펼치기 전에는 여기 위에 주제가 보이고요. 딱 펼치면 여기다 이제 주제에 맞게 여러분들이 그림과 글씨를 쓰시면 돼요. 자, 그림은 잘 그릴 필요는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 그리면 돼요. 자, 선생님, 선생님도 한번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자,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음. 어, 선생님, 아까 우리 땅, 물, 공기 뭐 이런 것들을 보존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러면 음, 선생님은 물을 한번 해볼게요. 물. 자, 물을, 어, 물을 보존하자. 여러분들은 물, 공기, 또 땅, 요 셋 중에서 고르시면 돼요. 선생님은 물을 한번 어, 골라서 해볼게요. 자, 그러면 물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양치할 때, 자, 선생님 여기다 양치할 때, 음, 양치를 할 때, 이렇게 양치를 할 때, 자, 수돗물에서 콸콸콸콸 나오게 하라 그랬나요? 어때요? 콸콸콸콸콸 나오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선생님 지금 간단하게 그리는데, 자, 콸콸 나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 했어요? 자, 양치컵을 사용하면 좋죠. 그렇죠? 이렇게 양치컵. 자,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놓고 여러분들이 어, 뭐 색을 칠해도 좋고요. 아니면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알아볼 수 있겠죠. 이건 말고 이거 이렇게 뭐 표현해도 좋고요. 그리고 아래다가 자, 양치할 때, 자, 어때요? 컵에 물을 받아서 사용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음, 꾸며보시는 거죠. 자, 뭐 이렇게 물 나오는 것도 하고요. 아, 그러면 물이 콸콸콸 나오는 거지? 자, 근데 얘는 물이 이렇게 조금만 들게. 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점이 또 있을까요? 음, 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디 개천이나 강이나 바다 이렇게 놀러 갔을 때, 그죠? 이렇게 바다에 놀러 갔을 때 여기다가 휙 하고 쓰레기를 던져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자, 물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음, 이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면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표현을 해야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뭐, 어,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뭐 이렇게 아주 정성 들여서 할 필요 없고요. 자, 이 정도로 하고 또 이게 안 된다는 표시로, 음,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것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이거 말고 그럼 어디다가 쓰레기를 버려야 돼요? 그렇지. 쓰레기통.
그쵸? 뭐 이렇게 요즘에는 길거리에 쓰레기통이 없는 곳도 있는데, 어, 여기다가 쓰레기를 버려야죠. 그쵸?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미시면 돼요. 이렇게 동그라미. 그쵸? 그래서 옆에다 간단하게 쓰레기는 쓰레기, 이거 쓰레기가 됐네. 쓰레기통에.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또 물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나머지 선생님은 두 개만 그렸지만 여러분들 나머지 네 부분을 다 채워서 완성했다면 요거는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들 수학, 어, 실험관찰책 한번 볼까요? 우리 이제 여러분들이 극장책 만드는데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요걸 해보려고 합니다. 자, 실험관찰책 오십구 쪽 보세요. 자, 오십구 쪽에 보면 소중한 지구 보존하기 위해서 정리하는 게 있거든요. 자, 어, 봅시다. 지구의 땅, 물, 공기 중에서 보존하고 싶은 것을 선택해서 그 까닭을 써봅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아까 선생님이랑 이거 차, 이거 만들 때는 물에 관련돼서 했으니까 우리 또 딴 거 해볼까요? 이번엔 땅으로 해볼까요? 땅. 자, 땅. 자, 뭐 선택한 이유 하면 우리가 발 디디고 살고 있고, 그죠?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고, 또 식물들은 어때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 자라기 때문에, 그죠? 이런 식으로 쓰면 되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각자 쓰셔야 돼요. 자, 보존하고 싶은 거는 땅일 수도 있고 공기일 수도 있고 물일 수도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쓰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왜 여기를 보존해야 되는지. 자, 그러면 선택한 것을 보존하려면 어떤 것들을 실천해야 할까요? 자, 우리는 예를 들어서 지금 땅을 선택했으니까 땅을 보존하려면 어떤 일을 실천해야 될까? 땅. 우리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랑 얘기했었는데, 자, 우선 땅에다가 무언가 버리면 안 되겠죠. 그죠? 어, 또 버려진 걸 보면, 어, 그렇지. 자, 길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요. 자, 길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다. 자, 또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산이나 이런 어, 길거리에 식물을 잘 자라게 했는데 이게 한순간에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얼마 전에도 봤었는데 뉴스에서. 그렇죠. 산불 나는 거. 맞아요. 산불이 나면 그 몇십 년 동안 잘 자랐던 나무들이 순식간에 사라져요. 그리고 그 나무들이 다시 그만큼 자랄 때까지는 수십 년이 걸리는 굉장히 불행한 일이죠. 그래서 자, 산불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도 좋아요.
자, 산불이 일어나지 않도록 자, 조심한다. 자, 우리 아까 쓰레기 얘기를 했는데, 어, 쓰레기는, 어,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도 좋지만 우리 쓰레기라고 부르는 것 중에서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나오는 쓰레기들은 다 어떻게 해요? 분리수거하죠. 그쵸? 그래서 버릴, 버려야 되는 건 버려야 되고, 또 그 중에서 우리가 재활용할 수 있는 거, 다시 무언가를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거는 다시 재활용을 하면 훨씬 환경오염에 되지 않도록 도움이 되겠죠? 자, 재활용을 분리배출하는 거. 재활용품을 자, 분리배출한다. 자, 또. 자, 그 다음에 또 산이 이렇게 푸르게 되는 것들은 계속 사람들이 식물을 심고 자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산에 식물을 심는 거, 꼭 산이 아니어도 길거리나 또 우리 집, 뭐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곳에 심게 되면 식물이 주는 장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런 것들을 이제 하면 되고요. 요 정도로 한번 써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지구를 보존하기 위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자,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어요.